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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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or some reason, I feel.
네, 매주 금요일 랜선으로 제주의 문화예술 프로그램 하나씩 살펴보고 있죠. ON AIR 문화 핫수다. 오늘도 제주문화중개소 홍민호 감독, 감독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갑자기 홍민아 감독님인데 홍민호는 어디서 나온 얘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이름을 각인시키려고. 네, 여러분 홍민호 아닙니다. 홍민아 감독님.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빨간 립스틱도, 아, 너무너무, 네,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네, 네, 네. 아직 여름이 다 덜 간 것 같아서 좀 정열적인 색깔로 오늘 발라봤습니다.
네. 아, 아, 잘 어울리시고, 사실 우리가 마스크 끼고 있어가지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립스틱 요즘에 잘 안 팔린다는 얘기도 있긴 한데, 어, 확실히 또 이게 얼굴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네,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네, 이렇게 방송에서 여러분 보는 라디오로 우리 함께 할 수 있어요.
네.
놀러 오시고요. 자, 오늘 강사님 모시고 오셨는데, 늘 긴장되신다 하셨는데 절대 긴장돼 보이진 않으시는 우리 작가님.
네네. 그럼요.
네, 어떤 분이죠?
<laughs> 네, 오늘은 제주문화중개소 단기 프로그램으로 지금 열심히 열강 중이시죠.
네.
예, 글쓸 제주 자파리 김신숙 강사님 모시고 왔습니다.
네. 아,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어, 네.
다른 때는 저, 제가 우리 강사님들 소개를 포멀하게 좀 형식적으로 쭉 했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또 우리 김신숙 강사님이시니까 직접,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laughs>
<laughs> 네. 물론 이제 우리, 어, 라디오 들으시는 분들 김신숙
네.
음, 네, 네.
강사님 자주 뵀을 테지만 또 오늘 또 새롭게, 네.
네, 네. 강사님으로 오셨으니까.
네, 맞습니다. 네, 소개 좀 해주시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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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서귀포에서 나고 자라서 시 쓰고 있는 김신숙입니다.
네.
네. 서귀포에서, 네. 초등학교, 서귀포 초등학교, 그리고 중앙여자중학교, 서귀포 여자고등학교, 모든 학창시절을 서귀포에서 자랐고, 뭐, 서울에서 이 년 정도 직장생활 한 것 말고는 대부분 전부 제주도에서 살았어요.
오. 네. 계속 제주도에 계셨고요.
네.
네.
네, 그랬습니다.
오. 아니, 문예부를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시작하면서, 네, 작가 더 관심 갖게 되셨었군요.
예. 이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글쓰기가 좋아서 문예부하고 지금 마흔셋인데요.
어릴 때. 네.
한 삼십 년 넘도록 문학동의 문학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책 읽기와 글쓰기를 너무 사랑해요.
아, 그래.
네.
어, 네. 아, 그리고 김신숙 작가님 처음에 말씀 안 하고 있으면은 감이 안 오는데, 학창 시절에 오락부장 충분히 하셨을 만한, 네.
<laughs> 네.
아마 그 기운이 아시죠?
네, 여기도 보니까 그죠.
<laughs>
청소년 가요제에서
예.
어머, 그래요?
네, 인기상 받은 이야기도 좀 해주세요.
예, 제가 그, 어, 학창시절 내내 문예부장이었지만 학창시절 내내 응원단장, 오락부장
네. 네.
아, 진짜요?
출신이었거든요. 출신이거든요. 예.
진짜요?
그래서 그 서귀포 칠십 리 노래자랑 스무 살 때 인기상 출신이고요.
네.
어,
예. 그리고 제주 청소년 가요제 전신이라고 하는 제주 산업정보대, 그 당시에는 제주 전문대학교였는데
네. 네.
음.
그 당시에 청소년 가요제가 열렸어요. 백 명 정도 참가하는.
네.
그래서 제가 인기상을, 예,
오, 어떤 노래 부르셨어요?
아,
누구 없소라고 제가 열아홉 살 당시 고삼일 때 의상까지 맞춰가지고 출연해서 그 백 명 중에
누구 없어?
아, 오늘 시간이 되면 노래를 들어봐야 될 것
인기상을 받았습니다.
한 소절?
네, 아니, 오락부장 출신 시인 유일무이한 김신숙 글쓰기 강사님으로 오늘 초대받아서
같은. <laughs>
아,
자리에 앉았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누구 없소. 이 노래가, 네, 쉽지 않은 노래인데, 이따가 오늘 마무리곡으로, 네, 요즘에 핫한 이무진 씨가 불렀네요.
그렇죠. <laughs>
또 커버한 곡이 있으니까 이 곡 한번 준비해 놓도록 하고요. 자, 오늘 그러면 본캐로 돌아와서, 네, 어, 지금 우리 홍미라 감독님과 함께 제주 문화중개에서 단기 프로그램이에요. 그죠?
네네.
글쓸라 제주책 자파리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계시거든요. 자, 이 제목부터 사실 우리 김신숙 작가님은 이런 이름도 잘 지으시더라고요.
네, 너무 센스.
아이디어가 되게 넘치시는 분이라서 자, 글쓸락 제주책 자파리 프로그램은 또 어떤 프로그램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네, 글쓸락 제주책 자파리는 글쓸락이라는 그 말이 고불락, 자불락, 추물락. 홍미나
음,
음,
감독님, 추물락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춤, 춤을락.
추물락이 뭐예요?
놀라다, 추물락하다, 뭐 이런, 예.
아, 춤을락.
아,
이렇게 뭐뭐 락이라는 부-, 단어가 붙으면 뭐뭐
아,
네.
하자, 근데 좀 재밌게 놀자라는 그런 뜻이에요.
음, 네.
음, 락.
아,
예, 그래서 글 쓰면서 놀자라는 뜻이고 그곳에 자파리라는 제주어, 놀이라는 그런 뜻을 붙여봤고요.
어, 네. 네.
네네.
그런데 가장 핵심에는 제주책이라는 단어를 넣어봤어요.
네.
예, 제주도에 관련된 책들은 많지만 제가 십, 십이 주 동안 어린이들과 같이 하는 책은 제주도 출판사, 제주 지역에 일단 자리 잡고 있는 출판사에서 나온 제주 책들 중 어린이 도서로만 수업을 십이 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네. 네. 아.
음, 네네.
그것도 의미가 있네요. 제주 땅에서 책을 만드는 지역의 출판사들. 네, 그래요. 그 표현이, 어, 방송에서 말씀 안 하셨지만 원고를 제가 살짝 보니까 우리가 우리 땅에서 나고 자라 로컬 푸드를 먹으면 건강해지듯이 우리는 또 제주도민이니까 그런 의미로 소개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죠?
네, 그 제주 채소, 그 제가 서울 살 때 저는 가수원 집딸이었거든요.
오, 네.
네네.
아,
그래서 밀감을 한 번도 사 먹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네네.
근데 딱 서울에서 이 년 살 때 그 밀감을 돈을 주고 사 먹더라고요. 그 마음이.
어, 네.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자라는 그 채소를 바라보는 마음, 그런
아,
아, 네.
마음하고 비슷한데, 그 모든 독자님들이 출판사들을 다 살펴보진 않겠지만
네네.
네.
제주도에서 열심히 활동하는 파우스트, 한그루, 각 이런 식의 그 단행본을 내는 출판사들이 있어요.
네. 네네.
그런 출판사들에서 나온 어린이 책들을 좀 소개하는
네네.
아, 네.
마음을 담아보았습니다.
음, 네.
그래요.
네.
어머, 또 그 마음이 어떠실지 또 느껴지고요.
네네.
그래서 그런지 또 우리 학생들도 이 프로그램을 함께 하면서 마음과 몸이 쑥쑥 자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 생각이 들어요. 사 학년, 육 학년 대상으로 한다고요?
네.
오, 그 제주 작가들이 발표한 책으로 수업을 구성한 또 다른 계기가 또 있으실까요, 혹시? 네.
네, 그, 예, 그, 홍미나 감독님한테 고마움을 언제쯤 소개해야 되나 계속 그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아니, 아니, 이런, <laughs> 왜, 왜, 갑자기, 갑자기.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사실, 예, 사실 이 프로그램은, 이 프로그램은 그 공모 형식
네네. 편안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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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그램을 지원서를 내면 그 공모에서 그 선정이 되면 진행하는 수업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글쓸락 제주책 자판이라는 수업을 냈을 때 그거, 그 프로그램의 소중함을 좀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좀 떨리는 마음으로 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그 문화, 제주문화중개소에서 이 프로그램을 선정해 주셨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일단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 아,
예.
저, 저한테 감사할 일이 아니라 <laughs> 수고해주신 저희 수많은 심사위원분들께.
<laughs>
<laughs> 네, 네, 네.
네네네.
네,
어,
어.
그 제주문화중개소 그 질문하고 거의 비슷한 얘기인데 제주문화중개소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을 보면 그 지역에서 자라는 농작물을 심는 마음으로 그 문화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아, 네네네.
네, 뭐 똑 당근, 뭐 브로콜리 다른 지역에서 나오는 것들 있지만 제주도 기후에 맞는 그런 채소들을 심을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 문화 프로그램 중개소 수업들을 보면 그런 <laughs> 예, 그런 소중한 정성껏 다루는 자발적인 농부의 마음을 담은 프로그램들이 많거든요.
음, 네. 아,
예,
네네.
그러니까요. 네.
네.
선별해서 저희 특별하게 또 요, 요번 시즌에 어, 프로그램 개수를 줄일 수밖에 없는 예산이어서 사실은 경쟁이 어, 치열했어요.
네. 음, 음. 치열했죠?
<laughs> 맞아요.
네네.
근데 어, 심사위원분들도 또 이후에 저희 그 주민자치위원장님들하고도 또 어, 선별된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한번 또 의논하고 하는 자리도 거쳤는데 그런 과정들을 잘 모르시지만 그렇게 드린 어, 애- 애정이나 열정들을 다 보신 것 같아요, 강사님이.
네, 네. 네. 아, 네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엄청 칭찬을 받아서 기분이 좋네요, 오늘.
네. 아, 네.
<laughs> 네.
아니, 사실 진짜 이런 프로그램이 필요하고 이런 공간이 필요해요.
그럼요. 네네.
제주의 특성이라든지 문화, 전통 같은 거, 지금 탐라문화제 기간이기도 하잖아요.
음, 네네.
이렇게 이런 것들을 같이 우리가 좀 살릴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수업 프로그램이 많아서 참 좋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어, 프로그램도 너무 반응도 좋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우선 우리 김신수 작가도 작은 서점을 운영 중에 있고, 그죠?
네. 네네.
네. 그런 또 이유도 있어서 이런 프로그램도 만드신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제가 시집만 파는 작은 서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은 서점을 운영하다 보니 책이 유통되고
네. 네. 네.
음,
어떻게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지를 좀 엿보게 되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지역 출판사, 대형 출판사하고는 다르게 지역 출판사들은 마케팅이나 홍보 직원들도 둘 수 없고
음, 어, 맞아요. 저 어렵죠.
맞아요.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다라는
음,
네.
그런 상황을 좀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음,
근데 조금 전에 제주문화중개소 홍미나 감독님 그 프로그램 너무 좋다 이런 얘기하고 맞닿아 있는 건데 저는 그 서귀포 관, 서귀포에서 문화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아요.
네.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제주문화중개소는 그 다른 프로그램들하고 차이점이 자발성이에요.
네.
그 사람들이 모여서 자발적으로 어떻게 모임을 나가는지, 그리고 스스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동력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있고, 좀 뭐 아카데미 형식이 아니라 그런 자발성에 굉장히 많은 기운이 있다라는 걸 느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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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똑같은 마음으로 제주 지역 출판사 책들을 응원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그 대형 출판사나 큰 기획사에서 나온 책들은 제주도의 책들을 소재주의나 이런 형식으로 가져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제주도 지역 출판사에서 나오는 책들은 그 작가의 자발성, 그리고 이 사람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자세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는 책들이 많아요.
아. 음. 네. 네. 어.
조금 서툴지만 조금 디자인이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 자발성의 가장 따뜻한 기운, 시작점을 굉장히 잘 보는 것 같아서 너무 귀하게 여기게 됐습니다.
네. 네. 어. 오, 그러네요.
네.
진짜 귀한 마음이고, 또 그 마음이 또 독자들에게 전해지기도 하고, 이런 게 또 씨앗들이 저희가 나우제주 가족 여러분을 햇살 씨앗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네.
네, 이런 씨앗이잖아요. 이런 것들 잘 기획해서 더 발전하면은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러면은 이 글쓸락 프로그램이 벌써 오 주차 됐어요. 진행된 지. 우리 참가하는 우리 학생들, 우리 초등학생들 반응은 어때요? 궁금해요.
어, 일단 어린이들은 수업을 부모님들이 신청하기 때문에 표정이 썩 좋지 않은 표정으로 옵니다만, 네.
처음에 올 때는, 아, 또 뭐 글을 써야 돼. 이러잖아요.
그래서
네.
네.
하지만 저는 글쓰기 강사니 강사고 글쓰기를 재미를 붙여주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쓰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제주문화 중개소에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선정해 주셨기 때문에 저도 지역 작가로서 그런 고마움으로 수업마다 제주도 출판사 나온 책들을 애들에게 선물로 나눠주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책을 나눠주고
아.
직접 구매해서
있고,
오, 진짜요?
주신대요. 그래서 약간 정말 <laughs> 사실은 수업료가 네, 거의 책, 예, 책값으로 아마도 강사님한테 드리는데,
네. 또 무료이잖아요. 강사료를 또, 네, 다 그렇게 책값으로 아이들에게 또 다 돌려주시네요. 그 마음까지.
예, 그,
네,
네.
그 마음을 서로 이해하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그런 환원?
음, 맞아요.
<laughs> 네.
<laughs>
근데 그
아,
아,
친구들이, 친구들이 책을 한 권씩 선물 받으니까 일단 선물을 받았으니 수업에
또 좋죠.
음, 기분 좋아.
열심히 참여하는 마음.
네.
음,
그리고 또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제가 도서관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데 그 도서관 바로 옆에 있는 친구가 수업을 들어요. 자주 도서관에 오는 친구고 되게
음,
음, 어,
친해요. 그래서 수업을 할 때, 어, 이 친구는 여기서 수업 많이 하니까 뭐 식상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친구가 첫 수업 때 문화중개소 글쓸락 제주어 자파리 첫 수업 때 저한테 선생님 오늘 자기소개하는 시간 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 아,
너무 떨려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수업은 수업이지만 이 어린이들이 낯선 친구들하고 마- 만나서 서로 인사 나누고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떨리고 기쁘고 그런
음, 처음에, 네.
음, 음,
마음으로 하고 있구나. 이게 글쓰기 수업이 중요한 게 아니다.
아, <laughs>
음,
이 어린이들이 만나게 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것을 다시 새삼 느끼게 됐어요.
네. 어, 아이들이, 맞아요.
네.
그 떨리지만 또 낯선 환경이지만 소개하면서 그런 환경들 속에서도 성장하는 거죠.
네네.
어, 네. 진짜 사실 그 제주 지역의 좋은 작가 작품들 또 출판사도 많은데 이번 기회에 많이 알려지게 되는 것 같고 또 시월 달에 보니까 제주 문학관도 개관하잖아요. 제가 또 소식도 다룰 건데 자, 같이 또 이야기가 좀 전해지네요.
네네.
그러면은 어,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작품들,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제주 지역에 또 다양한 작품들 만나잖아요. 네.
네, 제주도에 엄청나게 훌륭한 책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일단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예, 일단 친구들에게 제 시집 열두 살 해녀
해녀.
음, 네네.
동시집 하고요.
네.
최근 신간으로 그, 어, 현태훈 시인이라고 있어요.
아, 또 친하신 분이죠.
예, 제주도에서, 예, 저랑 조금 친하죠.
네.
사회적인 지위와 체중이 가장 무거운 현태훈 시인이라고 있는데, 저희들이 가까운 사이라 지역의 어린이들에게 친숙한 도서를 기획을 하면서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네.
네네.
네, 네.
최근에는 곶자왈을 주제로 한 두점박이 사슴벌레 집에 가면이라는 동시집을 냈어요.
어, 네.
그 동시집도 활용하고 있고, 또, 예, 많이 적어왔는데 다
네네.
네.
말할 수가 있을까요?
어, 빨리 말해주세요.
뭐, 이천이십 년 내일의 젊은 작가상을 수상한 김진철 동화작가의 수월봉 이야기, 낭이와 타니의 시간여행, 또 파우스트 출판사에서 나온 숨비소리랑 뱃도롱 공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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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리고 또 제주도에서 나온 출판사에서 나온 책들만이 아니라 여기 자리에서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책이 있는데 어린이 도서가 있는데요.
네.
네네.
박재영 동화 작가라고 있습니다.
어, 알죠.
예, 예.
네.
네. 저도 박재영 동화 작가님 책을 다 성인이 돼서 다 읽었어요. 뭐
네.
음.
어떤 책을 어린이들에게 읽혔으면 좋을지 고민이 많으신 그 학부모님 계시면
네.
음,
박재영 동화 작가님의 그 지난 책들, 그
음.
네.
책들만 전부 이렇게 읽혀주셔도
네.
네.
굉장히 좋은, 좋은 독서 경험이 될 것 같아서 박재영 동화 작가님의 모든 책들을
네. 아, 어, 네.
아,
추천하겠습니다. 예.
아니, 사실 박지원 작가님은 우리도 거의 나우제주
감사합니다.
아,
가족이세요.
네.
진짜요?
네. 우리 제주도 문인협회 회장을 맡고 계셔서 저희 한국예총 제주도 특별자치도 연합회 회장분들 소개할 때도 나오셨었고, 책이 나올 때마다도 나오셔서 저희가 또 동화를 소개해드렸고, 시월에 또 지금 나오실 순서가 예정돼 있거든요.
음, 네네. 음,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이렇게 또 맞아요. 우리 제주도의 멋진 작가분들 좋은 책들이 많습니다. 네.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그리고 지금 시간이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짧아져서, 네, 우리, 어, 제주 작가들의 그러면 좋은 작품들이 많잖아요.
네네.
조금 더 우리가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 네, 어, 이 방송을 통해서 좀 알려주신다면요. 네.
근데 그, 좀 저는 시인이라서 상상력이 풍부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 지구에 대기권이 있잖아요.
음, 네.
네.
지구를 땅이라고 하면 대기권이 있고 대기 속에는 수많은 날씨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채소, 제주 땅에서 자라는 채소는 날씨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네. 네.
예, 그래도 살아남고 끈질기, 끈질기게 살아남아서 지역 사람들에게 어떤 영양소가 돼주는 채소가 있듯이 제주
네. 음,
네.
책들은 그런 어떤 어, 제주를 지키는 대기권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요.
아, 네. 네.
네, 네, 네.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 소중한 것들을 간- 보호해주는 공기 같은 날씨 같은 그런 직접적으로 닿는 것이 제주도 작가들이 제주 지역 출판사에서 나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지역의 공기와 대기권과 날씨를 바라보는 자세로 제주 지역 출판사 책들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좋은 말씀이네. 우리가 로컬푸드 상생 프로젝트라고 저희가 네, 월간 코너도 함께 하는데 이 먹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의 양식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책을. 네, 우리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라도 우리 제주 책들 더 사랑해야겠네요. 오. 자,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책, 또 글쓰기 아이들과 함께 좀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어떻게 하면 좀 좋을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시간이 없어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감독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네, 정리할까요?
네, 네. 네.
네.
네, 짧게.
네.
어, 오늘 어쨌든 예, 짧은 시간이었지만 김신숙 강, 강사님과 말씀을 나누면서 이 문학이나 시나 이 책에 대한 어떤 이 강렬한 <laughs> 사랑, 또, 어, 내 책임감, 또 열정 이런 것들이 느껴졌고, 저희 문화중개소 프로그램 중에 어, 인기가 좋은 프로그램들은 아무래도 요즘 이제 비주얼 파트, 이게 뭐 그리고 이런 거랑 춤추는 것.
네. 음. 네. <laughs> 느껴지네요. 네. 음. 나, 네, 네.
요 장르로는 굉장히 활발하게 모집도 되고 또 프로그램들도 많이 만들어지는데 이 문학 파트가 사실은 굉장히 열악해요.
음. 네. 음. 네.
이제 저희는 이렇게 좋은 강사님을 모시고 만들어 놓으면 이제 흐름이 요즘 유행이 그렇지 않다 보니까 문학이나 이렇게 글쓰기 장르가 어 조금 어 소외되거나 어 많이 인기가 없는 편인데 이렇게 이제 정- 정체성을 확고히 가지고 또 열심히 해주시는 작가님들, 강사님들이 조금 더 힘을 내주셔서 뭐 꼭 여러 가지 장르가 다 활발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저희로서는 좀 밸런스가 맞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오늘 어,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네, 그래 그렇게 해서 문학 파트가 조금 더 문화중개소에서도 좀, 어, 좀 더 자라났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네. 음. 네. 음. 아. 네. 그래요.
네네.
힘들 때일수록 우리 문학에서 네, 길을 찾는다고 하잖아요.
네네. 네.
밑바탕이 되는 거니까.
그럼요. 네.
다시 한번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네.
우리 김신수 작가님, 어, 다음번에 한번 모셔서 우리 오락 부장님의 그 끼도 한번 느껴봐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글쓸라 제주 자파리 프로그램 김신숙 강사님과 그리고 홍미라 감독과 함께 랜선 문화 프로그램 또 ON AIR 문화수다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